자, 지금 노바X13 최신형 모델을 장착을 해드렸는데, 리어모니터 여러분들 제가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죠. 예. 자, 이렇게 화면이 뜨시고요. 자, 이렇게 초기 화면이 뜨시고,
설정,
설정으로 들어가서,
와이파이,
예, 우리 AI가 잘 설명해 줍니다. A 인터넷 들어가셔서,
와이파이, 와이파이 연결, 그 다음에 앱, 어플,
예, 여러 가지 기능들의 애플들이 있어요. 거의 뭐 태블릿 PC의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예, 유튜브도 보시고,
벤,
네, 화질도 지금 가장 좋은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빨리빨리 구동이 돼요. 예.
여기 볼륨, 그래서
대부분 가족들 이렇게 여행 가면 자녀분들이 굉장히 지루해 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지금 TV를 시청하시면 굉장히 지루하지 않게 편안하게, 아주 애들이 조용하죠. 영화 하나 틀어주면 아주 조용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든 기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똑똑하고 멀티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기능이 굉장히 다양해요.
플레이 스토어.
예, 자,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외에도 너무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기능이 다 여기 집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리어모니터 또 이렇게 천장에 이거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뒷좌석, 앞좌석 뒤에다가 이렇게 해드렸는데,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아주 즐겁게 편안한 그런 차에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카벤져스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